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시원한 블루 컬러의 고퍼우드 물방울 피크 20개 세트. 델린 소재로 뛰어난 내구성과 섬세한 연주를 돕습니다. 지금 바로 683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기타 연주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씨티컴퍼니 피크 세트. 30개의 피크와 케이스가 놀라운 가격 3790원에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연주 실력을 향상시킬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깁슨 기타 피크 100개와 피크 케이스, 피크 3개를 더해 기타 연주를 더욱 풍성하게 0.5mm 두께로 섬세한 연주를 돕고 15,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연주 실력을 업그레이드하세요. 2위입니다. 던롭 울텍스 피크 6개 8,110원에 만나보세요. 연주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피크링 마카롱 기타 피크 5종 세트로 음악 생활의 달콤함을 더해보세요. 다양한 두께의 피크가 랜덤으로 발송되어 새로운 연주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13,103.